십일월 오일 수요일 오후입니다. 주 고기압이 일본 동쪽 해상으로 빠르게 물러나고 있는 가운데 한반도에는 꼬리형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반도 상공 오백 헥토파스칼 이상 고도에서는 상층의 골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상층골에서 기류가 수렴하고 이 공기가 침강하면서 발달한 것이 꼬리형 고기압입니다. 이백 헥토파스칼 고도에서의 바람 동향입니다. 베이지색은 초속 오십 미터가 넘는 아열대 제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중국 내륙에서 강하게 불던 아열대 제트가 한반도 남쪽에서 저기압성 곡류를 이루면서 풍속이 약화되다가 일본 지역에서 다시 강화되고 있습니다. 저기압성 곡률이 생기면 공기가 수렴하게 되고 수렴한 공기가 침강하면서 지상에는 기압이 높은 고압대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태풍 소식입니다. 이십오 호 태풍 갈매기는 필리핀 중부섬을 떠나 남중국 해상으로 진입한 상태입니다. 현재 중심기압은 구백칠십 헥토파스칼, 중심 풍속은 삼십오 미터 퍼 세크로 강도 삼의 세력인데요. 많은 섬들을 지나면서 육상마찰로 거의 발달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태풍 갈매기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서북서 방향으로 이동 중인데요. 남중국 해상의 해수 온도가 이십구 도 이상으로 높은 데다 연직 시어가 낮아지고 있어서 더 발달할 전망입니다. 내일 오전 중에는 중심기압 구백오십 헥토파스칼, 중심 풍속 사십오 미터 퍼 세크로 강도 사의 매우 강급의 태풍으로 발달하여 최성기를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칠 일 이른 새벽에 베트남 꽝하이 해안에 상륙이 예상됩니다. 강도 삼으로 상륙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오십삼 호 열대저압부 소식입니다. 순환 범위가 굉장히 넓고 다소 무질서한 상태입니다. 중층과 상층에서 바람 흐름이 뒤섞여 다소 혼란스런 상황입니다. 수치 모델들은 중심을 여러 개로 인식하는 상황이라 중심 잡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미 합동경보센터에서는 이런 현상을 눌린 거미 모양을 하고 있다는 표현을 쓰고 있네요. 혼란스런 상황이 정리되면 본격적인 세력 확장에 돌입할 전망입니다. 이십육 호 태풍 이름은 풍엉으로 불사조란 뜻입니다. 북서쪽으로 이동하면서 강력하게 발달할 전망입니다. 미 합동경보센터에서는 구 일 아침 백이십 노트의 풍속을 전망합니다. 환산하면 오십사 미터 퍼 세크로 초강력 태풍에 해당합니다. 필리핀 북부를 향하기 때문에 피해가 매우 클 것 같습니다. 오늘은 꼬리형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을 전망입니다. 기단이 변질된 데다 따뜻한 남쪽의 공기가 북상하고 고기압권 내에서 침강기류로 인한 승온현상 등으로 기온이 비교적 많이 상승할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십삼 도에서 이십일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이 도 이상 웃돌며 따뜻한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꼬리형 고기압이 사라지고 내몽골 지역에서 남동진하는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을 서서히 받을 전망인데요. 비록 한랭한 공기가 내려오고 있지만 기압계가 남동진하면서 동풍이 수반되기 때문에 기온에는 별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아침 기온은 이 도에서 십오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대비 일 도가량 높을 전망입니다. 낮에는 한랭한 고기압이 남동진하면서 만주 지역으로 내려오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 북동풍이 불면서 수도권 등 서쪽 지역에는 펜현상이 생깁니다. 낮 기온은 십사 도에서 이십이 도의 기온 분포로 대부분 지역이 이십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며 따뜻한 날씨가 전망됩니다. 서울 십구 도, 광주 이십이 도, 부산 이십일 도가 각각 예상됩니다. 칠 일 아침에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북만주 부근으로 내려오면서 동해상으로 기압능이 강하게 뻗을 전망인데요. 이로 인해 동해상의 등압선 간격이 좁아지면서 동풍이 서서히 강해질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약한 동풍 강수가 내릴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사 도에서 십칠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보다 이, 삼 도가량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후에도 기압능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을 전망인데요. 다만 동해안 지역에는 동풍 강수가 소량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낮 기온은 십이 도에서 이십삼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삼, 사 도가량 웃돌며 따뜻한 날씨가 전망됩니다. 팔 일 아침에는 고기압이 동해상으로 이동하면서 남서쪽에서 접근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린 가운데 제주와 호남 일부, 강원 영동 등의 지역에 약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칠 도에서 십칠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사, 오 도 이상 웃돌 것으로 보입니다. 정오를 전후로 한 차례 비구름이 지나면서 곳곳에 간헐적인 비를 뿌릴 것 같습니다. 늦은 오후에는 제주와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이어지다가 밤에는 남부지방과 수도권 및 강원 등의 지역에 산발적인 강수현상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낮 기온은 십삼 도에서 이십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다음 날 새벽까지 간헐적인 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구 일 아침에는 기압골이 일본 지역으로 물러가면서 비는 대부분 그칠 전망이지만 곳곳에 낮은 구름들이 남아있어서 간헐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은 팔 도에서 십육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중국 북부 지역에서 접근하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북서기류가 유입되는데요. 북서풍이 불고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십일 도에서 이십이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중부와 호남 지역은 한기가 내려오면서 전일보다 기온이 조금 낮아질 전망이지만 영남 지역은 펜현상으로 기온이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십 일 아침에는 베이징 부근에 중심을 둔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이 다소 하락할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이 도에서 십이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보다 약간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심부에 한기가 내려오기 전이기 때문에 경기 북부 일부와 강원 영서 일부 지역에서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낮에는 한랭한 고기압이 산둥반도 부근으로 내려오면서 평년 기온을 삼, 사 도가량 밑돌며 쌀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